10m에 달하는 롱테라스를 보고 계세요. 바닥은 전체 타일 시공을 마쳤고요. 물도 편하게 쓰시라고 수도꼭지 달아놨습니다. 복층에 방이 두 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큰 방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주 빵빵합니다. 전체 수납 공간. 누구야, 복층 욕실 왜 이렇게 길게 만들어놨어요? 길면 좋죠. 엄청 편하잖아요. 수납장이 30칸이 넘는 초대형의 주방을 보고 계시고요. 5m 80이 넘는 초대형의 거실도 같이 드려요. 벽인 줄 알았으나 안방이었습니다. 자, 드레스룸 따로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붙박이장까지 덤으로 드려요. 자주식 주차로 주차장 세대별로 한 대씩 준비해 놨는데요. 헷갈리실까 봐 세대별로 호실까지 적어놨어요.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야당동에서 복층 거실 엄청 큰 타입으로 제가 한번 촬영해 드리도록 할게요. 전실 깔끔하죠? 신발장 4개 들어가 있는데 이 벽면은 그냥 벽인가 싶었는데 아닙니다. 잠깐만요.
네.
저 여기 주방으로 연결돼요.
어? 되게 특이한 구조네요, 이건.
네, 살짝 들어와 보세요.
네.
여기가 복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린나이 1등급 보일러 있는 거 보이시죠? 보일러실하고 워시타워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수전 다 보이실 거예요. 워시타워 여기 앞쪽에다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스쿠크탑 2개짜리 들어가 있고 이 안쪽으로 하부장 쏙 들어가 있고, 여기가 층고가 좀 높기 때문에요. 이렇게 창호가 이중창인데 좀 길게 되어 있어요. 단열로 완벽하고 실내 인테리어로 아주 인기가 많은 집이에요. 자, 커다란 주방하고 거실하고 이제 볼 건데요. 다시 한번 전실 구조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전실에서 삼면동 중문 통과해서 들어왔고요. 여기는 동화 진 마루라는 포세린 타일 같은 마루가 깔려 있어요. 얼핏 보면 진짜 포세린 타일 같거든요. 발로 이렇게 맨발로 이렇게 짚어봤을 때도 약간 타일 느낌이에요. 마루가 유지관리가 편한데 질감은 타일 느낌이 나는 그런 것입니다. 아래층이 36평 베이스로 만들어져 있어요. 3룸인데 안방이 멀리 떨어져 있고요. 원래 방이 2개가 있는 구조이지만 저희가 복층이다 보니까 이렇게 계단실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방 하나를 없애고 차라리 거실 주방을 완전하게 시원하게 크게 만들어 놓은 타입인 거죠. 입구 쪽에 있는 두 번째 방, 아래층에 있는 두 번째 방 보실게요. 2.9m의 폭을 자랑하고요. 길이는 3m 15cm 정도 돼요. 자, 창호가 있고요. 위에 휘센 에어컨도 있어요. 이 방은요, 이렇게 붙박이장을 넣어놨는데 이 붙박이장이 엄청 견고해요. 이렇게 해서 양문형으로 되어 있죠. 하나는 거울, 그래서 이불장하고 긴 옷을 걸 수 있는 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 옆사래기에도 이렇게 푸시 버튼을 눌러서 서랍장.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요. 중간에도 있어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있고요. 무몰딩, 무문선으로 유명한 인테리어, 미니멀한 집이에요. 나와 봅니다. 근데 잠깐, 우리 욕실 아직 안 봤죠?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누스 지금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겨울, 여름 비데 꼭 필수죠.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샤워 칸막이 하나 뒀어요. 그리고 여기 신기하게도 여기 다용도실 방향으로 창호가 하나 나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이랑 다 있어요. 층고가 높은 집 괜찮죠? 나와서 계단실 보셨고요. 아까 여러 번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제 거실이 노출되게 되어 있어요. 거실 폭이 무려 5.9m인데요. 정말 방 하나가 없어지고 거실을 1.5배 이상으로 더 키워놓은 그런 집이에요. 단독주택에 가서 한 6m 가까이 되는 이런 거실 보실 수 있는데요. 아래층에 방이 없는 스타일로요. 근데 우리는 방도 두 개나 넣어놓고 거실 주방 이렇게 크게 만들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두 개가 이 거실에 있는데요. 하나는 거실, 하나는 주방을 향해서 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큰 거실이다 보니까 100인치 요즘 TV 나오는 거 아시죠? 6m 정도 되는 간격이면요, 100인치 누셔도 돼요. 그리고 간접 조명 이렇게 커튼 박스 라인으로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베란다 샤시가 들어가 있는데 이중창이고 아주 문이 두터워요. 단열 자신 있어요. 이 현장에서 미리 입주하신 우리 살고 계신 저희 하마TV 구독자님께서 겨울에 엄청 추웠는데 가스비가 5만 원밖에 안 나오셨대요. 난방 열심히 하셨는데 왜? 온도가 딱 어떤 고정값으로 계속 유지가 되었다고 해요. 단열에 자신 있는 집이에요. 소파 놓고 또 소파 하나 더 놓으셔도 돼요. 와, 이렇게 놔도 거실이 이렇게 크네요. 라인 조명이 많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둡지가 않죠. 이렇게 주방 방향으로 에어컨이 쫙 바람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지금 11자형으로 주방 만들어 놨는데요. 가전제품 옵션이 이 복층 세대에 한해서 들어가 있어요. 여기 LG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랑 그리고 오브제 식기세척기랑 3구 인덕션, 그리고 하이라이트 하나 더 만들어 놨어요. 왜? 요거를 아일랜드 테이블 겸 조리대 겸 식사하는 식탁 용도로 쓰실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근데 앞에다가 원형 식탁도 한번 설치를 해봤어요. 식탁이 좀 따로 있는 게 더 낫겠죠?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크고 양쪽으로 정말 큰 집이에요. 상부장도 쫙 둘러놨고요. 여기는 수납이 20칸이 훨씬 넘어요. 20칸 하부장까지 다 더한다면 거의 30칸 준하는 수납장들을 자랑하고요. 안쪽에 밥솥 놓는 공간하고 광파 오븐 레인지 넣을 수 있는 공간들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 후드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꼭 필요하죠? 맞통풍이 일부 가능합니다. 아까 보셨던 그 다용도실 겸 이렇게 그 전실에서 나오셨던 그 구조가 다시 이쪽에서 만날 수 있어요. 저희가 안방 볼 건데요. 안방은 이 문 뒤로 숨겨져 있어요. 저도 예전에 엄청 헤맸어요. 이 방의 장점이라고 하면 큰 규모의 방이라는 거. 그런데 여기다 장롱을 따로 놓지 않고 오직 침대만 놓기에는 이 3.6m, 3.7m 정도 되는 방이 엄청 큰 거예요. 그리고 양창 구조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번에는요, 제가 드레스룸 보여드릴 건데 드레스룸은 이렇게 문을 달아놨는데 역시 벽처럼 느껴지는 문인 거죠. 들어오세요. 드레스룸이 보통은 시스템 행거 위주로 있는 곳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한쪽 편은 진짜 길게 시스템 행거 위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 편은 붙박이장으로 들어가 있어요. 제가 요거 한번 살짝 열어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얼마나,
일반 진짜 깊은 그 붙박이장이네요.
네, 이거 붙박이장 시공하는데 보통 한 200만 원 정도 들거든요. 이 시스템장 포함해서 꽤 단가가 나가는데 아주 꼼꼼하게 시공했고요. 여기도 환기창이 있어요. 아래층 웬만큼 다 보셨는데요. 욕실 마지막으로 마무리 겸 볼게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파티션은 없습니다. 왜? 다른 공간들을 너무 크게 만들었기 때문에 욕실 자체는 조금 콤팩트하게 만들었죠. 그래도 샤워할 수 있도록 해바라기 수전을 모두 갖춘 곳이에요. 아래층에서 36평이라는 그 규모가 아주 웅장하게 느껴졌던 집인데요. 제가 지금 복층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아래층에서 36평, 위층에서 25평 가까이 쓸 수 있는 집이죠. 도합 합쳐서 60평 이상을 쓸 수 있는 그런 집인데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에도 이렇게 환기창 역할을 하는 곳이 있고 아래쪽에는 수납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어이구, 잘 눌러야 됩니다. 이렇게 푸시 버튼 누르면요, 이 안쪽에 수납이 이 지붕 라인으로 따라서 깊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이거 지금 꽤 많이 들어가겠는데요, 이게?
네, 양쪽으로 거의 이 길이가 한 3m 가까이 되거든요. 아주 깊게 짐이 들어가고요. 이 복층에 이사 오시면요, 저희가 아무리 팬트리 룸이나 수납장을 만들어놔도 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렇게 다락 밑으로 저희가 짐 수납 공간 다 만들어 드렸고요. 거실 좀 크게 만들어 놨어요. 방 2개고요. 제가 이 방이 엄청 커서 지금 이 방부터 먼저 촬영을 하거든요. 아래층에서 방 2개, 위층에서 방 2개니까 모두 방이 4개죠. 이 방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5m 20에 달하는 길이, 폭은 4.2m 정도 되니까 엄청 커요. 아까도 저 다락 밑으로 저희가 수납장이 많았죠. 이쪽에도 역시 수납장들이 넉넉합니다. 이쪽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수납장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양쪽으로 짐 많이 넣으실 수 있어요. 이 방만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자, 바깥으로 이따 테라스 나갈 건데요. 좀 이따 보시도록 할게요. 욕실 길게 들어가 볼게요. 욕실은 진짜 긴데요. 세면대 변기가 1m 이상 떨어뜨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샤워하실 수 있도록 샤워기 달려있는데 여기도 1m 이상 떨어뜨려져 있어요. 또 한 4m 가까이 되는 길다란 길이를 자랑하는 욕실인데 시원시원하죠? 복층에서 여름에 이렇게 샤워하시고 약간 아이들 위해서 수영장 같은 거 만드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미니 욕조 하나 놓으셔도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두 번째 방 볼게요. 이 방의 길이가 무려 5m 정도나 돼요. 매우 긴데 방이 좀 작은가 싶었거든요. 아니요. 이 방은 직사각형으로 무척 길어서 약간 폭에 비해서 길이가 긴 타입입니다. 폭은 저희가 2m 가까이 나오니까 널찍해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똑같이 하부장이 들어가 있어요. 각 방마다 복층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도 조절기까지 넣어놓은 센스가 있는 곳이죠. 나가서 테라스 한번 보시죠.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테라스에 서 있습니다. 바닥에 방수 코팅이 아니라요, 우레탄 코팅이 아니라 이렇게 타일이 들어간 곳이 많지 않았었죠? 근데 이 현장에는 이렇게 타일까지 꼼꼼하게 시공을 해놨어요. 벽등이 모두 있고요. 저녁에 보통 테라스에 나와서 즐기실 일들이 많은데 저쪽으로 수도도 연결되어 있어요. 전기는 이 안쪽에서 이렇게 끌어다가 쓰실 수 있는 거고요. 이 테라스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 조적, 이 벽의 높이가 높다라는 거. 한 2m 가까이 되는 높은 높이를 자랑하는데요. 외부로부터 시선이 무척 자유로워요. 프라이버시 강화한 그런 커다란 테라스인 거죠. 그리고 어닝을 이렇게 설치하시게 되면요, 거의 이 테라스를 전 면적, 지붕을 덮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비가 오더라도 눈이 오더라도 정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광폭의 롱 테라스를 보여드렸어요. 제가 이 현장의 분양가 실입주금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은요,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12개 동 대단지예요. 이제 전체 세대가 거의 다 분양이 됐고요. 복층 딱 2세대 남았는데요. 특가 세대를 촬영을 왔어요. 방 4개 쓰실 수 있고요. 2개 층, 정말 세대 분리해서 두 가족이 사셔도 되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운정역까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야당역까지는 자차로 3분 거리, 직선거리로는 15분 정도 예상하시면 돼요. 이 집의 분양가는 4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어요. 생애 최초로 집 사시는 분들은 실입주금 4천만 원, 생애 최초가 아니신 분들은요 5천만 원 이상 예상해 주세요. 이 실입주금은 대출 상담을 꼼꼼하게 받으셔야 돼요. 소득과 신용별로, 그리고 기대출이 있느냐 여부로 인해서 이 실입주금이 엄청 변동폭이 큽니다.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꼼꼼하게 상담 받으시도록 할게요. 누구를 만나서 집을 사느냐에 따라서 복층을 살지 기준층을 살지 이렇게 향방이 갈려집니다. 여러분들 복층 입주하고 싶으시죠? 낮은 입주금으로 가볍게 입주하세요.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